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기술 능력과 연구개발 역량 등 전문적 지식과 능력을 갖춘 인재를 육성해 생산성과 수익성을 향상시킴으로써 근로자와 함께 성장하는 기업을 발굴해 인재육성형 중소기업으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 천삼백이십여 곳이 지정됐고 이들 기업에는 정책자금 우대와 병역 특례 가점 등 혜택을 부여하고 있는데요. 중기부는 인재육성형 중소기업 이백팔십여 곳을 추가 선정하기로 하고 지정 희망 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비투비 유통 플랫폼 온채널입니다. 제조사와 유통사가 직거래할 수 있도록 연결하는 중개 플랫폼으로 삼십오만 개가 넘는 고품질의 상품 데이터를 국내를 비롯해 해외 유통 채널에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 해외 직배송 서비스로 좋은 품질의 해외 상품들을 국내 시장에 공급하고 물류 창고를 운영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창고 임대료에 대한 고민도 덜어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소상공인 평생교육원을 운영하면서 소상공인에게 온라인몰 입점에 필요한 교육은 물론 상품 디자인 등의 제작도 지원해 온라인 시장 진출을 돕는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초에는 중소벤처기업부의 인재육성형 중소기업으로 지정돼 우수인력 육성에 지속적으로 투자하면서 중국과 베트남 시장에 진출하는 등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온채널은 도매 플랫폼이 아닌 한국에서 유일하게 유통 플랫폼으로 구축이 되어져서 그 경쟁력을 갖고 있고요. 중소기업의 아주 다양한 판로들을 개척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축을 했습니다. 인재육성형 중소기업으로 지정되면서 저희가 계속 그 인재들을 그 사내 교육을 통해서 인재들을 또 육성하고 있거든요. 창의적인 인재들이 온채널을 발전시킬 수 있어서 그, 어, 인재들을 통해서 온채널의 그 매출이 상승하고 그다음에 수익이 더 높아져서 서로 그 수익을 또, 어, 성과금으로 지급하고 해서 온채널의 발전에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인재에 대한 투자를 통해 생산성과 수익성을 향상시킨 우수기업을 인재육성형 중소기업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정된 기업은 총 천삼백이십여 곳. 지난해 지정된 기업을 기준으로 근로자 일 인당 월평균 임금은 삼백구만 원으로 일반 중소기업보다 십 점 구 퍼센트가 높고 일반 기업 대비 세 배 이상을 교육훈련비에 투자하는 등 직원에 대한 보상과 투자를 적극적으로 시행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투자는 기업의 실적 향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출 증가율 십 퍼센트와 영업이익률 육 점 칠 퍼센트로 일반 기업보다 성장성과 수익성 등에서 성과가 큰 것으로 조사된 겁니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그 인재육성 기업으로 지정된 업체들도 성장성이나 수익성 면에서 일반 기업보다 훨씬 탁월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 걸로 나타났고요. 저희는 중소기업들이 이렇게 중소기업 스스로 인재를 육성하고 전문 인력을 양성해서 기업도 성장하는 그런 성순환 체계가 구축되기를 기대하면서.
중소벤처기업부는 이천이십 년 인재육성형 중소기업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기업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서면평가와 현장평가 등을 거쳐 선정할 예정이며 선정된 기업에는 중소기업 일자리 평가 우대와 일자리 창출 촉진자금 신청, 병역특례 지정업체 지정 시 우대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접수 마감은 오는 십육 일까지이며 중소기업 인력지원사업 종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신청서와 관련 서류를 제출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